안녕하세요. 반석꽃 농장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보고 계시는 꽃이 어떤 꽃인지 아십니까? 바로 호야꽃입니다. 호야꽃. 제가 올해로 3년째 호야꽃을 피우고 있는데 바로 어디다 심었냐면은 이 천자방에다 매달아 놓았습니다. 바로 장화입니다. 장화. 많은 구독자분들이 장화에서 지금도 죽지 않고 호야꽃이 잘 크고 있습니까? 꽃이 피고 있습니까? 물어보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날을 잡아서 네, 잘 크고 있습니다. 올해도 3년째 꽃을 피우고 있습니다. 지금 장화에 매달아 놓다 보니까 제가 물을 조금 거의 안 주다시피 했어요. 그래서 꽃이 화화분화로 변화가 되어서 꽃이 올해 하나 피고 지고 다시 지금 이게 피었습니다. 두 번째 피고, 이 두 번째 피고 다 지게 되면은 바로 이 옆에 있는 요것이 순성인 것 같습니다. 순서. 그 다음에 피고, 그 다음에 바로 그 옆에 있는 요것이 그 다음에 필 겁니다. 지금 맺었죠. 이놈이 피고 나면은 바로 밑에 내려와서 요것이 피게 되겠죠. 요거. 그 다음에 나머지는 아직 보이지 않습니다. 또 피고 떨어지면은 바로 이 덩굴이, 호야 덩굴이 굉장히 많이 있기 때문에 어디서 나올지 지켜볼 사항입니다. 아, 여기가 조금 맺었군요. 여기 보니까 여기 세밀하게 잘 안 보이는가요? 네, 잘 안 보이는가? 너무 작아서, 네, 이렇게 여기인데 너무 작아서 잘 안 보이는 것 같습니다. 다음에 나오면은 제가 일러드리고요. 지금 이게 굉장히 만져보니까 잎이 많이 쪼글쪼글해져요. 그죠? 내가 찍기 전에 물을 듬뿍 줬습니다. 화분화가 되었고, 그 다음에 좀 너무 말랐고 영양이 약간 떨어진 듯해서 위에다가 알비료 영양제를 넣고 물을 투여를 했습니다. 이제 화하분화, 이제 더욱더 화하분화로 안 해도 지가 생길 것은, 화하분화로 온 것은 다 꽃을 맺을 겁니다. 이미 다 생겼고 생길 것은 생겼습니다. 또 금방 하나 생기려고 하고 또 넝쿨 뻗어나가 보면 여기저기서 또 나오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 장화에 3년째 지금 호야꽃이 피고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앞에 올려드립니다. 예, 호야 키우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호야꽃을 뭐 3년째, 5년째, 10년째 키워도 못 본다는 분들도 있어요. 제가 호야에 꽃 피우는 방법을 여러 가지로 많이 올렸었습니다. 그것을 여러분들 이렇게 검색해서 보시기 바라고, 장화에 심은 이유는 이 매달아 놨을 때 물주기 물이 안 새니까 좋아요. 물구멍 없는 데에다가 니치소일을 이용해서 심으면 됩니다. 니치소일은 특허받은 흙, 배수구 없는 흙, 아니 배수구 없는 화분, 물구멍 없는 화분 전용으로 이렇게 만들어진 명품 토양입니다. 그래서 니치소일을 전국에서 이렇게 택배로 주문해 주시는데 굉장히 감사를 드리고요. 니치소일만 있으면은 장화나 냄비나 페트병이나 많은 것들을 화분으로 재탄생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있는 것들은 모두 다 물구멍이 없는 화분입니다. 테이블 야자도 물구멍이 없어도 이렇게 크고, 그 다음에 아이비도 지금 새싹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것도 물구멍이 없는 것, 그 다음에 관음죽도 물구멍이 없는 것, 그 다음에 율마 허브도 물구멍이 없는 것, 올리브도 없는 것. 저거는 이렇게 보면 다육이도 있지만 스토키도 바켓스, 장화의 관음죽, 그 다음에 이렇게 극락조, 그 다음에 홍콩야자, 뭐 커피나무, 뭐 로즈마리 허브 이렇게 쭉 이렇게 전시를 해 놓았습니다. 실제로 이렇게 배수가 없는 화분에 심었을 경우에 잘 커야 되잖아요. 물론 저도 키우다가 죽는 경우도 있습니다. 물을 빼먹는다든가 여러 가지 분갈이를 안 해서 죽인다든가 여러 모습으로 있어요. 그런데 안 죽일 수는 없더라고요. 저도 키우다 보니까. 근데 많은 분들 뭐 안 죽이고 키우는 분들도 있다고 하지만 이렇게 키우다 보면은 실수로 인해서 또한 욕심으로 인해서 화초가 죽는 경우도 있지만, 최대한도로 우리가 화초 키우면서 이렇게 반려식물 키우면서 죽이지 않고 건강하게 잘 키우는 것이 여러 가지 우리에게 유익하지요. 이러한 반려식물 키울 때에 심적, 정신적, 육체적 이렇게 안정감을 주고 공기정화랄지, 그 다음에 음이온 발산이랄지, 그 다음에 가슴 효과랄지, 전자파 흡수랄지 우리에게 유익한 모든 이렇게 화초들이죠. 그래서 이 시간 여기까지만 하고 이렇게 장화에 올해 3년째 이렇게 호야꽃이 피고 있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봄이 이렇게 너무나 햇살이 좋습니다. 이제 뭐 코로나 때문에 여기 나가지도 못하지만은 가정에서 많은 유튜브랄지 반려식물 키우면서 좀 더 우리가 잘 이렇게 치유하고 회복했으면 하는 바람에서 또한 이렇게 올려드립니다. 여러분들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